기호 1번 김한근 후보의 지지자의 지지 유세가 있도록 하겠습니다. 생활과학대 기호 1번 김원훈 후보를 지지하는 지지자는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가톨릭대학교 학우 여러분. 저는 창조생활과학대 제21대 학생회장 언어학과 10학번 양다연입니다. 어느새 추운 겨울과 함께 가톨릭대학교 총선거 또한 성큼 다가왔습니다. 물론 민주가톨릭대학교 학우 여러분들께서는 모두 선거에 참여해 주시겠지요? 제가 이 자리에 또다시 서게 된 것은 올 한해 생활과학대 학생회장으로서의 의무를 다했다고 생각해서도 잘했다고 생각해서도 아닙니다. 부족한 저의 능력만큼 아쉬웠던 한 해를 내년 바꾸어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 후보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생활과학대 제22대 학생회장 선거에 출마한 김한근 후보와 제가 처음 만난 것은 2011년 3월 생활과학대 학생회 면접에서였습니다. 저는 그 당시 생활과학대 연대사업국장으로서 면접에 참가했었습니다. 물론 저도 그러했지만 꼼꼼한 성격과 철저함이 없으면 하기 힘든 사무국은 대부분 꺼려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김한근 후보는 사무국을 지원했고 매우 꼼꼼한 성격과 능숙한 일처리로 올 한해 생활과학대 사무국장으로서의 맡은 바 의무를 다했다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사무국의 특성상 행사를 예산에 맞춰 함께 기획하며 행사가 끝남과 동시에 결산안을 준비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매년 길게는 한 달 정도의 기간이 소요되었습니다. 물론 행사를 함께 준비했기에 조금의 쉬는 기간도 없이 결산안을 완성시켜 오는 것이 매우 힘든 일임에 공감합니다. 하지만 김한근 후보의 경우 행사가 마치면 그 다음 날에 결산안을 제출하였습니다. 맡은 바 의무를 알고 다른 사람들보다 배로 열심히 일하며 독려할 줄 아는 후보자의 모습에서 생활과학대 학생회장에 적합한 인물임에 심히 공감하였습니다. 김한근 후보는 여러분들께서도 보시다시피 매우 선한 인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많은 학우 여러분들께서 카리스마가 없는 반대 학생회장, 너무 유한 반대 학생회장이 되지 않겠냐는 걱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선배님들께는 예의 바르고 동기를 아끼며 후배를 챙겨주는 착하고 정이 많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제가 봐온 김한근 후보는 생활대를 매우 사랑하며 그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준비가 되어 있는 후보자입니다.
올 한해 제가 학생회비를 조금이라도 생각하지 않고 행사를 진행하려 했을 때마다 김한근 후보는 저를 다잡아 주었습니다. 생활과학대, 생활과학부의 학우 여러분들께서 적지 않은 학생회비를 내주셨고 그로 인해 진행할 수 있는 행사들에 있어 단 1원의 돈도 헛되이 쓰지 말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김한근 후보는 항상 무슨 일이든 솔선수범하였으며 비교적 남자가 적은 단대의 특성상 항상 남을 배려하며 고되고 힘든 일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저는 김한근 후보가 내년 2013학년도에 생활과학대 학생회장이 된다면 더 깨끗하고 투명한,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만족하실 수 있는 생활과학대가 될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여러분, 김이유를 아시는지요? 제가 장난을 치고자 이 말을 여러분들 앞에서 꺼내는 것은 아닙니다. 처음 후배를 맞이하는 2012학년도 새내기 새로 배움터에서 김한근 후보는 후배들을 위해 아이유 춤을 춘 적이 있습니다. 남자로서 많이 창피할 수도 있는 일에 먼저 나서서 하겠다고 했던 김한근 후보의 모습은 저를 감동시켰습니다. 매일같이 그 춤을 연습하고 많은 지인들에게 놀림을 받았지만 미술생과를 마친 후배들을 위로하기 위해 후배들이 한 번 더 웃을 수 있게 자신을 내려놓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사소한 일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시지만 저는 작은 한 걸음이 이 모든 일의 시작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생활과학대에는 김한근 후보처럼 겉으로는 부드럽지만 속은 단단하고 올곧고 생활과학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불타고 있는 후보자가 필요합니다. 2013학년도 생활과학대의 일꾼이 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머슴이 될 수 있는 김한근 후보를 기억해 주십시오. 11월 27, 28, 29 그리고 30일 가톨릭대학교 총선거의 창조생활과학대 제22대 학생회장 선거에서 여러분들의 지성미 넘치는 한 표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생활과학대 단대장 기호 1번 김한근 후보 지지자의 지지유세였습니다. 이어서 생활과학대 단대장 기호 1번 김한근 후보의 공약 설명이 있겠습니다. 생활과학대 단대장 후보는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바탕 비가 내리더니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건강 잘 챙기고 계시지요? 저는 이번에 제22대 창조생활과학대 학생회장 선거에 출마하게 된 기호 1번 식품영양학과 11학번 김한근입니다.
감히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서기에 부족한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알고 저 스스로도 가진 바 능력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여러분의 앞에 서고자 한 것은 아직 제 스스로가 좀 더 생활대에 열의를 쏟아붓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저의 부족한 능력을 뒷받침해줄 수 있는 많은 학우 여러분들의 도움에 용기를 얻었으며 또 저의 열성을 더해 단대장이 되고자 합니다. 물론 아무런 소신과 계획도 없이 오로지 마음으로만 생활대 학우 여러분들을 대표하고 하는 단대 학생회장 자리에 출마한 것은 아닙니다. 올해의 목표는 한 발 더 나아간 단합과 복지로 잡으려 합니다. 지난 2년간 생활대인으로서 학교 생활을 해오면서 느낀 점들 중 가장 절실하게 생각했던 것들이 응축된 목표입니다. 오래전부터 내려온 진부한 표어가 아닌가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것만큼 현재 생활대에 꼭 필요한 사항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 공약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생활대 행사들의 성공적인 개최와 행사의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생활대는 위대한 기부나 생활인의 밤 같은 좋은 취지의 행사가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홍보의 부족으로 인한 낮은 참여가 문제시 되었습니다. 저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행사 알리미 서비스와 행사 참여 쿠폰 제도를 실시하고자 합니다. 행사 알리미 서비스란 생활대 행사에 관심을 가져주시고자 하는 분들께 미리 신청을 받아 문자나 메일, 카카오톡으로 행사를 공지해드리고 홍보하는 서비스입니다. 행사 참여 쿠폰 제도는 생활대 행사에 참여해주신 생활대 학우분들께 행사에 참여해주실 때마다 쿠폰에 생활대 도장을 찍어드려 1년 행사가 모두 마친 후 쿠폰의 도장을 모두 모아오신 학우분들께 소정의 상품을 드리는 제도입니다. 둘째, 학부방 살리기를 위해 힘쓰겠습니다. 현재 생활대 학우분들께는 감비노 3층에 있는 생활과학부 학부방이 항시 개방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더운 여름과 추운 겨울 이용하시는데 불편함이 따릅니다. 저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냉난방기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드게임을 대여해드려서 학부방에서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깨끗하게 학부방을 청소하여 기분 좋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학우분들을 위한 복지를 위해 힘쓰겠습니다. 먼저 복지를 위한 일환으로 택배 수령 서비스를 실시하겠습니다. 택배기사 사칭 범죄와 같이 흉흉한 일이 많이 발생하는 요즘 학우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또한 학교에 있는 시간이 길어서 집에서 택배를 받지 못하는 학우분들을 위해 정해진 시간 내에 생활과학대 학생의 방으로 택배를 신청해서 보내주시면 이를 대신 받아 찾아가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학우분들의 편의를 위해 우산이나 슬리퍼, 충전기와 같은 생활 편의용품을 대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학우 여러분들의 불편함이나 의견을 듣고 더 나은 생활대를 만들기 위해서 생활과학대 학생회장 앞에 의견 건의함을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생활대 싸이월드 클럽의 익명 게시판이나 생활대 페이스북 계정을 통해서도 끊임없이 학우분들과 끊임없이 의사소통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넷째, 하나 되는 생활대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기존의 김치, 치즈, 스마일이나 생활이나 밥과 같은 선후배 간의 친목을 도모할 수 있고 연계할 수 있는 행사를 개선, 유지할 것입니다. 또한 단합대회를 개최하여 생활대가 하나 될 수 있는 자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공약이 사소한 것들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만 건실한 공약이 아닌 당선 후 지킬 수 있고 실현 가능성이 높은 것들을 약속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학우 여러분들께 많은 복지 혜택을 드리고자 하는 제 소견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깨끗하고 정직한 단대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저를 믿어주시고 2013년 더 발전될 생활대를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생활과학대 단대장 기호 1번 김한근 후보의 공약 설명이었습니다. 이로써 각 후보자의 공약 설명은 끝이 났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